소시오패스의 진짜 정체. 안녕하세요, 여러분. 우리 주변엔 겉으로는 평범해 보이지만 속으로는 다른 사람의 감정이나 고통에 전혀 무감각한 사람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혹시 이런 사람을 만난 적이 있나요? 혹시 그 사람이 소시오패스일 수도 있다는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오늘은 소시오패스가 어떤 사람인지 그리고 그들과 마주쳤을 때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또한 사이코패스와 소시오패스의 차이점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하나. 소시오패스란? 먼저 소시오패스가 무엇인지부터 짚어볼게요. 소시오패스는 공식적인 진단 명칭은 아니지만 반사회적 성격장애를 가진 사람들을 일컫는 말로 많이 사용됩니다. 이들은 양심의 가책을 느끼지 못하고 다른 사람의 감정에 공감하지 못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이코패스와 소시오패스 헷갈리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요. 이 둘은 매우 비슷하지만 차이점도 분명합니다. 사이코패스는 주로 선천적인 성향이 강한 반면 소시오패스는 후천적인 요인, 예를 들어 어린 시절의 학대나 트라우마 같은 환경적 요인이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사이코패스는 감정을 거의 느끼지 못하며 매우 체계적이고 치밀하게 행동하는 반면 소시오패스는 감정을 느끼긴 하지만 이를 통제하지 못하고 충동적으로 행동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사이코패스는 사회적 지위나 직업에서 성공할 수 있는 경우도 많지만 소시오패스는 종종 사회 규범을 어기고 법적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두 그룹 모두 타인의 고통에 무관심하고 자신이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 사람들을 쉽게 조종할 수 있다는 점에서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둘. 소시오패스 특징. 그럼 이제 소시오패스의 주요 특징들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주위 사람들과 비교해 보시면서 혹시 비슷한 행동을 하는 사람이 있는지 생각해 보세요. 공감 능력의 결여. 소시오패스는 타인의 감정에 공감하지 못합니다. 누군가가 고통스러워하거나 슬퍼해도 그들의 마음을 전혀 이해하지 못하죠. 감정적으로 연결되지 못하기 때문에 그저 피상적인 관심만 보일 뿐입니다. 거짓말과 조작. 거짓말은 소시오패스에게 일상적인 행동입니다. 그들은 자신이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 거짓말을 하고 사람들을 조작하려 합니다. 심지어 거짓말을 전혀 부끄러워하지 않으며 타인을 속이는 데 능숙합니다. 충동적 행동. 충동적이고 무책임한 행동이 소시오패스의 특징입니다. 순간적인 쾌락이나 이익을 위해 장기적인 결과를 고려하지 않고 행동합니다. 이 때문에 이들은 자주 예측 불가능한 행동을 하며 주변 사람들에게 큰 피해를 줄 수 있습니다.
죄책감의 부재. 소시오패스는 자신이 저지른 잘못에 대해 죄책감을 느끼지 않습니다. 오히려 자신이 피해자라고 생각하거나 모든 잘못을 남에게 떠넘기려 합니다. 관계의 피상성. 소시오패스는 관계를 맺을 때 깊이 있는 감정이 없으며 자신의 이익을 위해 사람을 이용합니다. 그들의 대인 관계는 주로 피상적이며 자신에게 필요하지 않다고 판단되면 그 관계를 쉽게 끊어버립니다. 이러한 특징들로 인해 소시오패스는 주변 사람들에게 큰 고통을 안겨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자신의 행동을 정당화하거나 전혀 문제라고 인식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셋. 소시오패스 상대하기. 이제 이런 사람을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 소시오패스를 상대하는 것은 매우 어렵고 때로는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몇 가지 전략을 염두에 두고 접근하면 자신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 거리 두기. 가장 중요한 것은 그들과의 거리를 두는 것입니다. 가능한 한 그들과의 상호작용을 최소화하고 깊은 관계를 맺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소시오패스는 종종 사람들을 조종하려 함으로 이들의 영향력에서 벗어나 있는 것이 중요합니다. 감정적으로 휘말리지 않기. 그들은 타인의 감정을 이용해 자신이 원하는 것을 얻으려 합니다. 따라서 감정적으로 휘말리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그들의 말에 쉽게 흔들리지 않도록 냉정하고 논리적인 태도를 유지하세요. 사실에 집중하기. 그들의 거짓말이나 조작에 넘어가지 않도록 항상 사실에 집중하고 논리적으로 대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소시오패스는 자신이 유리한 방향으로 이야기를 왜곡하기 때문에 객관적인 증거와 사실에 근거해 대응해야 합니다. 자신의 경계를 명확히 하기. 자신의 한계를 분명히 설정하고 그들이 이를 넘지 않도록 경계를 설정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소시오패스는 타인의 경계를 무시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 단호한 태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넷. 소시오패스 위험성. 하지만 소시오패스를 상대하는 것이 항상 쉬운 일은 아닙니다. 특히 이들이 사회적, 법적 문제를 일으킬 경우 그들의 행동은 매우 위험해질 수 있습니다. 소시오패스는 타인에게 심리적, 신체적으로 큰 해를 끼칠 수 있으며 이러한 상황이 발생하면 혼자 해결하려 하지 말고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야 합니다.
심리학자나 정신과 전문의와 상담을 통해 소시오패스가 일으키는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지에 대한 전문적인 조언을 받는 것도 중요합니다. 때로는 법적 조치가 필요할 수도 있죠. 오늘 우리는 소시오패스의 특징과 그들을 어떻게 대처해야 할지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또한 사이코패스와의 차이점도 살펴보았죠. 주위에 이런 사람을 만났을 때 당황하거나 혼자서 해결하려 하지 말고 필요한 경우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유익한 정보를 더 많이 전해드릴게요. 감사합니다.